하는데 정말 지역이 정말 어려운 서민들이 사는 지역에 계신 분들이 피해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.
아, 그게 뭐, 그러니까 통계적으로, 그러니까 몇 명 정도로 해봤는데, 그 중에 어느 정도가 10,000명 정도 그
예, 10,000명 정도. 예, 예, 예. 네, 네, 네.
예.
피해자들 그 데이터를
예, 예. 냈는데, 예, 예,
예.
냈는데,
네.
예, 예.
근데 뭐 왜 그 저희 뭐 강남이라든지 이쪽 뭐 그런 쪽에는 아예
그런 거 거의 없고,
저 아예 없고,
없고요.
어,
다 뭐 이렇게
신림, 대리.
아, 서울에서
뭐 예, 구로 뭐 금천 다 이 외곽에 계신 분들 그리고 이제
예, 예,
이제 지방,
지방 쪽에 계신 분들.
예.
예. 근데 그 지방도 다 이렇게 번화가가 아닌 그런 쪽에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 작업을 하면서 다시 한번 와, 이 사람들 너무 악랄하구나.
아, 아.
그 사람들은
예.
그리고 그 이제 거주지로는 그렇게 되고,
그렇죠.
예.
나이로는 노인.
연령으로는 고령자가
50대 이상.
네, 네, 네. 60대 이상.
50대 이상. 예.
예, 이게 현실이에요.
거의 대부분이다.
그렇죠.
네, 네, 네.
그래서
98%예요.
예,
98%.
그래서 다시 한번 그거 하면서 화가 났어요.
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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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진짜로. 이거는 정말 큰 문제구나.
음.
아, 근데 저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되게
이제 괜찮아요.
아니, 아니, 이제 촬영 안 하니까 괜찮아요.
노인연금 받아서 모아놨다가 한 방에 여기 다 갖다 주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다 같은 정부가 뭐 노인을 다 먹여 살려야지.
그러니까 근데 노인들이 그 노후가 잘 안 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라도 해서 좀 보탬이 되려고 하신
음.
예,
건데 이렇게 일이 이렇게 돼버리니까 막막하신 거죠, 다들.
자식한테 손 안 벌리려고. 예, 예.
그래서 그 작업을 하면서 다시 한번 느꼈어요. 너무 심각하다라는 거.
음, 음, 음,
그래서 제가 대표님한테 말씀드렸더니 그 내용을 공감하시더라고요.
촬영 앉아 실제 상황이에요, 진짜 데이터예요.
아, 음,
예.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 현행법으로는 돈 받을 길이 없어요.
음, 음.
솔직히.
네? 현행 돈 받을 길이 없다.
돈 받을 길이 없다고. 길이 너무 모연해. 그래서 지금 어떤, 예, 그렇죠.
아, 범죄 수익을 찾아내야 되는데,
그리고 그게 너무 아까 얘기한, 예, 그 사람들이 이미 딱 재판 시작할 때부터 가해자 쪽으로 검사는 판사든 반 이상은 기울어져 있어요. 전관예우 때문에.
최 변호사님, 그 범죄 수익 그거를 회복을 범죄 피해 이게
예, 예, 음,
세워놔.
다단계나 무슨 뭐 폰지 사기나 뭐 코인 사기나 이런 그 피해 회복을 위한 특별법 같은 게 우리가 뭐 좀 검토해 볼 수 있을까요?
음, 음, 음,
검토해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, 그죠? 이 정도 됐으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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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왜냐면 이 가해자 전문 변호사들이 그 전관예우건 판사로 뭐 뭘로 하여간 부어 삼던 이래갖고 한방방 처벌 내리고 그러면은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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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이제 그런
요러한 범죄, 악질적인 범죄에 대해서만큼은 그 특별법에 우선적으로 적용되도록 조직 사기범.
그렇죠. 조직 사기범에 대해서는.